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누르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.
시작됐어요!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알, 넷.
삼, 이, 일,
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. 클레버티비! 안녕! 클레버티비의 큰챔, 사랑, 작챔, 나입니다. 와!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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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작가쌤입니다! 재밌는 걸 할 거예요.
뭐야?
슬라임 만들기.
슬라임 만지기. 슬라임 만지기. 슬라임으로 바풍하기.
맞아요, 맞.
우와!
오늘의 미션은 눈 가리고 바풍 백 개 하기!
네?
이렇게 할 거예요. 순서대로 진행하는데 우리가 나이가 하다가 사십구 개밖에 못했어. 그럼 우리 작챔이 오십일 개를 해야 되는 거야. 알겠죠?
눈 가리고요?
어, 눈 가리고.
아, 팀 같은 건 없죠?
맞아요. 당연히 있죠, 여러분.
그럼 언니가 남은 거 다 채워줘야 돼. 팀 있대, 팀 있대, 팀 있대.
여러분, 이게 팀전이 아니면 도대체 무슨 재미로 해요? 좋아요. 우리, 우리 <laughs> 애기적인 비타민들과 함께하는 눈 가리고 바풍 만들기.
갑자기 목소리가 <laughs> 몸 풀게요.
예, 이제 몸풀기로 일단 첫 번째 게임 진행할 건데, 자, 좋아요.
안 돼주세요.
일단 작챔이랑 사랑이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시범 게임을 이제 작챔이랑 사랑이 먼저 해주고 나서 본 게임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.
안 돼주세요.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해요.
간다! 간다! 안 돼! 자, 무슨 컬러를 선택할지 가위바위보로 해봅시다. 안 내면 지고 가위바위보!
아, 이거!
아, 좋아요. 그래도 핑크, 핑크, 핑크 너무 좋아요. 자, 양쪽에 있는 나예랑 채민이가, 큰 채미랑 우리 나예가 바풍 개수를 세워주는 거예요.
아직아.
자, 준비. 자, 시간초를 잴 거예요. 자, 준비. 시작!
하나, 안 보여!
둘, 셋, 넷,
어, 작챔!
아니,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돼. 여섯. 다시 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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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모아, 빨리, 빨리, 빨리.
네.
그렇게만 해도 돼. 빨리, 빨리, 빨리. 여섯, 여섯, 다섯, 여섯, 열아홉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응.
아,
종료! 아, 우리 이거 누가 이겼어요, 지금?
안 보여. 저요! 스물하나 했어요.
네. 자, 우리 일단 지금 첫 번째 시험 게임이, 시험 삼아 한 게임이, 테스트 게임이 사랑이 승리로 끝났어요.
어, 진짜 잘 된다, 이거.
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, 작챔이?
이것도 잘 돼.
액괴 탓이에요? 아니면 작챔이?
액괴 탓이에요.
우리 지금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할 건데, 자, 나이랑 큰 챔이랑, 어?
네. 애기 한 번만 바꿀 기회만, 한 번만 바꿀 기회 주세요.
액괴를 바꿀 기회를 이번 게임에서 이길 때만, 한 게임에서 이길 때마다 이긴 팀 쪽에서 액괴를 바꿀 권한을 줄게요.
이게 이렇게 뚝뚝 끊어져요. 아, 우리 진짜 저, 우리.
자, 자, 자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
아, 토마토 냄새.
지금, 또, 지금 우리 액괴를 각 팀당 한 명씩 다 바꿨어요. 각, 아, 각 팀당 지금 액괴를 다 바꿔왔는데, 꼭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보면은 공부 못하는 애들이 연필 탓을 해요. 맞아요, 아니에요? 음, 준비! 시작!
하나, 아, 너무 천천히. 둘, 아,
삼, 이, 일, 땡!
열다, 다섯,
자, 안 돼 먹겠습니다. 안 돼 먹겠습니다. 벌써 채민이 벗었어요.
아, 안 돼, 못 깨져. 나 잠깐만 손에 묻었어.
아, 저 어떻게 됐어요? 자, 각자 개수 말해주세요. 자, 큰챔!
열다섯.
열다섯 개, 나의 네 개. <laughs> 우리 작챔 졌지만 절대 끄떡도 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은, 자, 이렇게 된 이상 나애가 자신의 액괴를 들고 왔는데 큰챔한테 질 수 없겠죠? 이길 수 있나요?
어, 한번 해보죠.
자, 준비, 시작! 시작됐어요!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아이, 넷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.
아, 우리 나애 지금 너무 신중하게 하고 있어요.
마흔.
사, 삼, 이, 일, 땡!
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, 마흔여, 마흔여섯 개.
경기 종료됐습니다. 자, 우리 나애 몇 개 했어요? 이십오 개. 우리 사랑이 큰챔 막 <laughs> 지금 큰챔 얼굴 좀 잡아주세요.
마흔여섯 개.
지금 머리가 완전 산발. 지금 거의 액괴 장인이 되려고 하다가 거의 무당이 온 것 같아요. 지금 막 산발이 됐는데 우리 결과적으로 봤을 때 사랑이랑 큰챔 팀이 이겨버렸습니다.
우와.
사랑 큰챔 팀 승리! 우리 결과적으로 아쉽지만은 이번에 눈 감고 바풍하기 대결은 큰챔과 사랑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우리 다음번에는 다음번에는 꼭 제대로 된 액괴로 공, 공평한 상태로 우리 바풍 대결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서웠어요.
자, 그러면은 재밌었나요?
네!
진짜 재밌었나요?
네!
아니, 진짜 재미 고개 끄덕였어요. 아니라고. <laughs> 재미없었어요? 작, 맞아요. 작챔, 작챔 지금 액괴 만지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액괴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
쎄쎄쎄 함께 떠나볼까? 쎄쎄쎄 노래를 부르며 지친 마음 모두 저 하늘에 날려. 랄라랄라랄라 기쁜 좋아. 쎄쎄쎄 힘껏 소리쳐봐. 쎄쎄쎄 아무 걱정하지 마. 네 맘속 소중한 추억이.